친구들이 각각 똑같이 돈을 모아 농구공을 사려고 합니다. 6명에서 추가로 2명이 더 모여 처음에 있던 6명은 한 명당 돈을 500원씩 덜 내게 되었다면 사려는 농구공의 값은 얼마인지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1단계 6명이 덜 내게 된 돈의 합 구하기에서 보면 6명에서 2명이 더 모이면 처음에 있던 6명은 한 명당 돈을 500원씩 덜 내게 된대요. 맞아요? 자, 그러면 6명이 덜 내게 된 덜 내게 된 돈의 합. 덜 내게 된 돈의 합은 얼마예요? 500원씩 덜 냈다고 했으니까 곱하기 6 하면 되겠죠. 6명이 500원씩 덜 내게 되는 거잖아요. 맞아요? 그러면 덜 내게 되는 돈의 총합은 3,000원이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다. 총 인원이 6명이었으니까 6명이 500원씩 덜 내게 되는 거니까 덜 내게 된 돈의 합은 500원 6명. 그럼 결국 3,000원을 덜 내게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사려는 농구공의 값 구하기. 그럼 6명이 덜 내게 된 3,000원만큼 더 모인 2명이 돈을 내는 거잖아요. 맞아요? 그러면 한 명이 내는 돈 얼마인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. 그거는 3,000원을 결국엔 2명이 내겠다는 얘기잖아요. 그죠? 추가로 들어오는 2명이. 맞아요? 추가로 들어오는 2명이 6명이 덜 내게 되는 돈만큼 나눠 간다는 얘기니까 한 명당 1,500원씩 내겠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결국엔 한 명이 1,500원씩 내는 거고 그때는 몇 명이 내는 거예요? 2명이 들어와서 내게 되는 거니까 총 8명이 내는 거겠죠. 6명에서 2명을 더한. 그래서 1,500원 곱하기 6명 더하기 2명에서 총 8명. 자, 이렇게 하면 계산하면 얼마예요? 12,000원. 그래서 원래 사려는 농구공은 12,000원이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. 자, 6명이 500원씩 덜 내게 된대요. 2명이 그 덜 내는 돈만큼 더 낼 거라서. 그래서 덜 내는 돈은 결국 3,000원이라는 걸 알았고, 그러면 한 명이 내는 돈은 똑같이 내는 걸 테니까 한 명당 1,500원씩 낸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왜? 덜 내는 3,000원만큼 두 명이서 나눠서 낼 거니까. 그래서 한 명당 1,500원씩 내는 건데 총 6명, 기존에 있던 6명 플러스 추가 2명에서 8명이 낼 거니까 12,000원이다 라고 우리가 계산해 줄 수 있겠다. 됐죠? 좋아요. 오케이.